예, 안녕하세요. 아, 오늘 저희가 아, 고객분들께 소개해드릴 모델은 위탁 판매로 진행하고 있는 봉고 쓰리 베이스 캠핑카고요. 두 대 모두 다 드림스페이스 나인이 R 플러스 알파 아, 캠핑카입니다. 가격은 둘 다 칠천만 원대예요. 먼저 첫 번째 드림스페이스 나인이 R 플러스 알파, 최초 등록은 이십일 년 오월이고요. 주행거리는 만 칠천육백 킬로미터, 어, 그리고 판매 가격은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R 플러스 알파이기 때문에 둘 다 육 인승이고 인산철 천이백 암페어, 태양광 육백, 인버터는 이 킬로와트고요. 고출력 알터 이십칠 인치 스마트 티비가 두 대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인치 일반 티비 하나, 하이패스 앞보기 삼 점식 시트로 되어 있고요. 어, 알루미늄 휠이 어, 국산 아싸 휠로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예. 어, 배리어 이천사백 루프 에어컨, 뭐 사 채널 블랙박스, 맥스 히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기타, 어, 상세한 옵션은 아래 자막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정말 풀옵션 캠핑카고요. 자, 범퍼에는 에어댄 범퍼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어, 화물차 느낌이 나는 게 아니라 그 고급 캠핑카 느낌이 물씬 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알루미늄 휠도 캠핑카 전용 알루미늄 휠로 업그레이드 됐는데 휠도 국산 아싸 휠입니다. 어닝 장착되어 있고요. 어닝 텐트를 장착할 수 있도록 어닝 텐트 레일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캐빈 도어 안쪽, 아, 아래쪽으로는 접이식 발판이 되어 있어서 안쪽으로 편하게 발판을 밟고 편하게 올라가실 수가 있고, 외부에 이십사 인치 티비, 한전 커넥터, 온도 조절이 가능한, 어, 외부 샤워기가 있고요. 자, 이쪽은 수납 공간이에요. 수납 공간도 정말 널찍널찍하고, 요 어닝 텐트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어, 차량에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뒤쪽에는 자전거 캐리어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여행지에서 어, 캠핑카 세팅하시고 자전거로 주변을 둘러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 채널 블랙박스의 뒤쪽을 촬영해주는 어, 후방 카메라, 고정식 변기가 장착이 있는 차량이어서 고정식 변기 카트리지를 빼낼 수 있는 서비스 도어도 되어 있습니다. 청수탱크는 백오십 리터고요. 청수탱크에 물을 주입할 수 있는 외부 청수탱크 물 주입구가 보이고 있어요. 드림스페이스 나인이 R 플러스 알파의 메인 침대고요. 양쪽으로 막혀 있어서 굉장히 아늑한 느낌 줍니다. 침대 사이즈는 성인 두 명이 충분히 누워서 주무실 수 있을 만큼 넓은 사이즈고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침대 쪽에도 이십칠 인치 스마트 티비가 추가로, 어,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창문이 한 개, 두 개, 세 개 있어서 침대에서 주무실 때 굉장히 쾌적하게 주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원활하게 수납을 하시길, 하실 수 있도록 상부장도 여섯 개가 있습니다. 침대 같은 경우에는 온수매트가 내장된 매트리스고요. 그래서 겨울철에 당-, 주무실 때 따뜻하게 주무실 수가 있고, 침대에 편하게 올라가실 수 있도록 여기에 발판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배터리의 사용량을 알려주는 전력 적산계가 보이고요.
운전석 위쪽으로는 벙커 베드입니다. 국내에서 최대 사이즈의 벙커 베드고요. 벙커 베드도 큼직큼직하게 되어 있어서 두 명 정도 주무시는 데 있어서 어, 불편함이 없습니다. 안전하게 주무실 수 있도록 추락 방지 네트가 있고 벙커 베드에도 양쪽으로 창문이 나 있어요. 여기는 테이블하고 소파로 이루어진 거실이고요. 십일자 형태의 거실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드림스페이스 나인이 R 플러스 알파 같은 경우에는 삼 점씩 안전벨트가 되어 있어서 앞좌석에, 아, 운전석 쪽에 세 명, 그리고 안전벨트, 삼 점씩 안전벨트로 앞보기 시트에서 두 명, 뒤보기 한 명에서 주행 중에 여섯 명이 탑승할 수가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변환 침대이기 때문에요. 아, 테이블 내려주고 이 부분에 매트리스를 깔아주게 되면은 여기 쪽에서도 이제 침대로 만들어져요. 거실 쪽에도 이십 센티미터 스마트 티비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스마트폰 미러링으로 해서, 어, 요즘에 핫한 더 글로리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넷플릭스는 가입하셔야 되고요. 거실 쪽에 상부장이, 어, 다섯 개가 있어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널찍널찍하게 또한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배리어 이천사백 에어컨이 장착되어 있고요. 맥스 히터, 무시동 히터를 쓰기 때문에 바닥 온돌 난방, 싱크대랑 화장실에서 뜨거운 물 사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더운바람 히터가 나와주기 때문에 더운 날씨에도 그리고 추운 겨울철에도 편안한 캠핑과 여행을 하실 수가 있어요. 대포드 사이에 백오십 리터 사이즈 디씨 냉장고입니다. 이쪽은 주방 공간이고, 보조 테이블 올려주시게 되면은 싱크대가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더 넓게 쓰실 수가 있어요. 싱크 볼, 사각 타입의 싱크 볼이고, 그 아래쪽으로는 전자레인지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여행하시면서 맛있는 음식을 간편하게 조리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십이 볼트 콘센트하고 십이 볼트 시거잭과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가 있고요. 수납 공간이 정말 다양하게 있는데 싱크대 위쪽으로도 상부장 두 개 수납 공간, 아래쪽으로는 서랍 타입으로 다섯 개의 수납 공간이 있고요. 냉장고하고 그 다음에 싱크대 옆으로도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화장실 겸 샤워실이에요. 세면대 있고 샤워시설 되어 있고요. 그리고 군용식 변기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집에서 화장실, 샤워실 쓰시는 것처럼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모델도, 어, 디에스 나인이 R 플러스 알파고, 먼저 소개해드린 모델과, 어, 외관은 정말 쌍둥이처럼, 어, 똑같이 생겼습니다. 이 차는 최초 등록일은 이십일 년 구월이고요. 주행거리는 만 구천오백 킬로미터, 그리고 판매 가격은 먼저 설명드린 차량이랑 백만 원 정도 차이가 있어요. 역시 육 인승 탑승이고요. 이산철 천이백 암페어의 태양광 삼백 와트, 고출력 알터네이터, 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어, 차로 이탈 경고 장치, 아, 드라이브 와이즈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이십 인치 스마트 티비, 그리고 시트 또한 리무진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휠 같은 경우에도 어, 봉고쓰리 순정휠에서 순정 스틸 휠에서 캠핑카 전용 어, 알루미늄 휠, 어, 국산 아싸 휠로 업그레이드 되어 있고요. 스카이라이프의 노래방도 있고, 그리고 디씨 에어컨도 디씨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또한 순정 봉고쓰리 오디오도 어, 소니 오디오로 업그레이드 되어 있습니다. 어, 어닝 장착되어 있고, 어닝 등 그리고 어닝 텐트를 끼울 수 있도록, 끼울 수 있도록 어닝 레일이 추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외부에서 티비 보실 수 있도록 어, 외부 티비. 드림스페이스의 모델의 장점 중에 하나가 수납 공간이 굉장히 크다는 건데, 어, 메인 침대 아래쪽을 전체를 다 수납 공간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어, 어닝 텐트도 어, 캠핑카에 지금 현재 포함이 되어서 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에어컨은 디씨 에어컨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에어컨 앞쪽으로는 어, 환기 시스템, 환기 시스템인 맥스팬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십칠 인치 스마트 티비, 아무래도 뭐 캠핑카를 타고 여행이라든가 뭐 캠핑 다니실 때 재미있게 어, 캠핑카 안에서 보내실 수 있도록 어, 스마트폰 미러링이 되어 있는 스마트 티비, 어, 노래방 스카이라이프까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드림스페이스 나인이 알 플러스 알파 캠핑카예요. 자, 지금까지 저희가 드림스페이스 나인이 알 플러스 알파 위탁 판매로 진행하고 있는 중고 캠핑카 두 대를 소개해 드렸고요. 음, 주행거리도 짧고, 그리고, 어, 출고한 지도, 출고 기간도, 연식도 다 기-, 어, 짧기 때문에, 짧으면서 금액도 굉장히 저렴하게, 어, 진행되고 있는 위탁 판매 중고 캠핑카입니다. 저희 코지 캠핑카 마켓에 오시게 되면은, 어, 뭐 중고차, 그리고, 어, 중고차, 신차, 어, 해외에서 수입한, 어, 유명 모터홈까지 한 자리에서 다 만나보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굳이 힘들게, 어, 여러 가지 보시기 위해서 찾아다니시지 마시고 저희 코지 캠핑카 마켓 오시게 되면은 한 자리에서 모든 캠핑카들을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 코지 캠핑카 마켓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